헤이, 사고뭉치.
가자, 가자.
가자.
출발.
<laughs> 조심, 옳지.
나나나.
뜯어줘.
뭐.
이모 집 가서 먹자.
세연이 오세요. 누나 먼저 앉으세요.
근데 배울이 거도, 배울이 거도, 배울이 거도.
알았죠.
재율이 일로 와.
태윤이 먼저 주고. 태윤이, 태윤이 하나 주고. 아니, 지, 지 동생 먼저 시키네. 역시 누나야. 근데 그 양파인데? 진아, 이거 양파인데 괜찮나?
어, 양파 괜찮다.
니 이빨 났나, 재율아? 오.
야, 재윤이 너 정말이
어, 예.
아, 그래?
배탈 난다.
네. 깎아는 괜찮잖아.
나 안 믿김.
배탈 안 난다, 그죠? 괜찮다.
근데 안 날 것 같이 생겼다.
<laughs> 소화할 것 같아.
<laughs> 안 난다. 형한 다 먹었다.
태윤이 다른 강아지는 무서워 안 해?
어, 무서워하더라.
미니 빵! 어, 맞아. 다른 강아지 무서워.
괜찮아. 이모 지켜줄게.
빵! 미니 미니.
이모 지켜줄게.
아우, 귀여워.
다리가 이렇게 세윤이 누나가 해줄 거야. 다리가 야, 멍멍이. 괜찮아, 괜찮아. 세윤이 누나가 지켜줄 거야, 태윤아. 세윤아, 멍멍이들 태윤이한테 과자 뺏어 먹으러 오면 먹지 마!
아야야.
태윤이 거야 이렇게 해줘.
태윤아, 태윤이가 강아지들 무서운가 봐.
아니야, 아니야. 지 과자 뺏어 먹는 줄 알고.
음, 일로 와. 태윤 일로 와.
배울이가 빼주면 돼? 안 돼! 핑크색은 나 영어로
음.
어.
핑크야, 핑크.
음.
태윤아, 누구한테 또 그거 배웠어?
엄마, 핑크가 나
아, 여기 있다.
응.
영어로 나 핑크.
응.
음.
아름이 이모한테도 빨리 알려줘.
네.
뭘?
아, 근데 나 영어로 핑크색은 영어로 핑크야.
어.
아, 분홍색은 맞아.
분홍색은 영어로 핑크래.
영어로 핑크야.
세윤이 완전 똑똑하다.
파란색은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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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블루.
오!
우와, 세윤이 짱이다.
그럼 빨간색은 뭐야? 몰라?
엄마, 빨간색은 뭐예요?
레드.
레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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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연아.
이야.
Red.
아!
야, 이상한 거 가르치지 마라.
야! 이, 똑바로 가르칠 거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가르쳐라.
Red. 세연아, 레드야, 레드.
괜히 이상한 버릇 든다.
레드. 노란색은 뭐야?
옐로우.
오!
오, 네.
주황색은 뭐야?
어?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엄마 영어로 뭐야?
Orange.
아, 좀 아줌마.
오렌지.
근데 엄마, 초록색은 영어로 뭐예요?
음.
Green.
아, 진짜. 함부로 영어 하는 거 배우지 마세요.
Green. Green이야. Green. 별은 뭐야? Star.
아, 진짜 엄마. 입 좀 막아줘. 쟤 잠깐만.
Star.
이거 휴지, 물티슈 좀.
별은 star. 그 초록색은 green. 오케이?
미안이야, 진짜 미안한데 이거 유튜브에 영어 하는 사람들 나오면 진짜 가짜.
오케이?
아니 신상 올려야겠다.
Green이야.
협력도 좀, 협력도 좀 올려줘.
근데 이거 나와.
이모야, 이모, 이모, 봐봐.
이모 안아줘.
이모, 봐봐.
이모 사랑해.
뭐야?
이모 사랑해줘 빨리.
제니밖에 없다.
이모한테 갔다 와. 여기 진이 이모한테 가. 저기 이모한테 갔다 와. 저기 이모. 진이 이모한테 갔다 와.
엄마.
엄마도 안아주고.
이모 사랑해주고 와 가서.
아, 웃는 거 봐. 귀여워.
이모한테도 갔다 와.
이모 뻥튀기 아.
이모 뻥튀기 아 해줘.
아, 이제가 줄래? 열두 시 반에 도착한대 얘들아. 막 오십 분, 오십 분 걸린다는데. 뭐 했어? 뭐 했어? 아, 뭐 해도 되는데?
엄마.
아니 내가 이렇게 했거든. 쫄아가지고.
에 쫄보. 얘들아, 떡볶이 오면 재율이 한번 눕혀보고 괜찮으면 그냥 데리고 나왔다가 한 시에 눕혀주고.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제가 엄마.
아 굳이.
야 그냥 대응만 주고 놀아.
너네들 밥 먹고 애들 밥 먹고 나면 소파에 앉아서 재율이 너네 좀 편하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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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먹고 설거지 그냥 간간하게 어차피 내가 해야 직장 생활을 재율이 안녕.
에.
엄마.
음.
나 지금
응?
아 구제일 사랑해.
귀여워.
아 구제일 너무 귀여워.
이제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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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재율이다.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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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니 아니야, 재율이는 지금 못 먹어.
치즈 치즈 치즈.
엄마 내 오래 푼다 이거. 여기.
천천히, 천, 안 뺏어 먹어. 천천히 재윤아 제발. <laughs> 천천히 입에 거 먹고.
돼지 돼지. 어. 입에 거 먹고 먹어. 다 묻다 니 없다.
역시 돼지의 아들이야.
남정네들 남정네들 둘이 지금
나는 꼬꼬 친구도 먹어요?
어, 세연이는 꼭꼭 씹어서 잘 먹는다.
소용되네.
세연이가 역시 짱이야. 최고.
야, 쟤 밥 안 먹여도 되겠다. 배 봐라.
아, 아침에 주원이 좀 뭐 먹고 간다고 바나나랑 요거트 먹었거든.
또 달라고. 안 돼.
그만.
안 돼.
그만. 제발. 이거 봐.
태윤이 밥 없다.
계란찜도 먹을 거잖아.
밥 없다, 밥 없다.
이노.
배 와자꾸 까는데.
우리는 남자가 아유. 이거 고추 떼야 돼. 고추. <laughs> 이럴까 내 싫어하지.
안 가지니까. 암만 먹을 거 사줘라.
맨날 놀리기만 하고. 아니 근데 태윤이는 타격감이 너무 좋아.
어, 어.
얘는 고추 떼든 말든 <laughs> 다시.
그래, 가져가라.
이노.
오호.
오.
이모가 니 지금 삿대질하는 거야 이모한테.
제가 저랬다고.
엄마한테 다 이런다 지금. 태윤아 이모 이리 와봐봐. 이모 이리 와봐. 최태윤 이모 이리 와봐.
이모 치즈 조금만 주세요.
에이, 삐졌다.
이모 이리 와봐.
삐돌이, 삐돌이.
이모 이리 와봐. 이모한테 와봐. 그러면 이모한테 와봐봐.
이모 치즈 주세요.
계속 먹을까? 이모 뽀뽀해주고.
벌 갖다 대노.
나 이제 먹고 나간다.
빨리 가, 제발.
고맙다 얘들아.
어, 빨리 가. 가라고 얼쩡거리지 말고.
나 여기 할래. 나 여기 할래.
아, 응, 태연이 거기 이모 옆에 앉아서 먹자.
세연아, 이거 계란찜 뜨거워. 아직 먹으면 안 돼요.
그재율, 태연아 여기 이제 앉아. 앉아서 먹어. 재율이 어디 갔어요?
내 발밑.
두재율 씨, 일로 오세요. 거기서 뭐 하세요? 일로 오세요. 어이짜. 일로. 재율이는 아이고 딱빵 하나 먹고 있자. 응, 여기.
배우는 아구예요, 아구예요.
맞아, 재율이는 아직 아기지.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어.
아, 아, 아.
갔다 올게.
어머, 와우.
어머, 누구세요?
<laughs> 와우.
좀 다녀올게.
와우, 리신질. 아.
쟤나 빠빠 먹고 이모들 말 잘 듣고 있다. 엄마 금방 올게. 얘들아 갔다 올게.
야, 이거 밟고 일어난다.
응.
사랑해.
이걸 못 빼나.
갔다 와.
Oh my God.
쟤나 엄마 갔다 올게. 금방 올게.
엄마 다녀오세요. 이모 빠빠이. 빠빠이.
내 집 같아. 응. 잘 가지.
조심히 가리.
내가
<laughs> 안녕.
안녕.
네.
엄마 주스 줄게, 주스 줄게. 야, 음료수 줄게, 음료수. 어, 자.
나 다 먹었어요.
채윤이 다 먹었어?
네.
채윤이 밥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니야.
세윤아, 태윤이는 밥을 다 먹어서 이모가 먼저 음료수 좀 줄게.
응.
세윤이 밥 다 먹으면 이모가 음료수 줄게. 요거 조금만 더 먹어. 그럼 이모 음료수 까줄게.
음.
어, 세윤이도 아까 뻥튀기 좀 먹어서 배부르시다.
음.
이모 나, 나, 나 노래 잘했어요.
오, 태윤이 짱이다.
와, 진짜 잘했어요. 노래 너무 잘한다.
응?
네!
왜?
똥냄새 난다고?
똥냄새 나? 태윤이? 알겠어.
응가 있냐? 아들. 기저귀 보자, 일로 와봐. 아, 엄마 안아. 아씨.
응가했어?
쇼크 좀 닦아줘. 아씨, 샜다, 샜다, 샜다.
왜 샜어? 뭐하노? 엄마 거기서 뭐해요?
찍지 마. 아,
왜 넘어진 거야?
아, 아, 최태윤 안다가 무거워가지고.
<laughs> 어, 똥냄새.
아, 이거 진짜 돈이 뭐라고, 씨.
똥냄새. 코코야 똥냄새. <laughs> 태윤이 근데 왜 똥냄새가 계속 나냐? 어? 몰라. 아니, 태윤이 옷에 똥 묻었나? 똥냄새 계속 난다. 아니, 니 맡아봐. 안을 때마다 응가 냄새 살짝 풍겨온다.
옷에서 난다.
맞지?
만세.
어, 어구 기분 좋아. 아이고 밥 다 먹고 기분 좋아. 이모가 손놀림이 장난이 아니지. 이모는 그걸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야.
오, 어, 냄새야. 냄새야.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동생 사랑해, 주사.
사랑해, 저. 아이, 귀여워. 어, 어구, 어구.
예쁜 다리, 예쁜 다리. 다리 예뻐져.
어, 예쁘다. 옳지. 예쁘다. 잘해주네. 그렇게 해주는 거야? 어구, 잘해. 아유, 우리 태윤이 형아 다 됐네.
잘했어, 박수.
아우, 잘했어. 포즈 왜 이렇게 웃기냐?
엄마 걱정하다 엄마 만나.
아니. 에? 뭐? 아니? 아니? 고맙다. 고맙다. 태윤이 절로 가. 태윤이 절로 가. 태윤이 절로 가.
안녕.
절로 가.
오, 안녕. 이리 와, 뒤로 와.
아니 아니 태윤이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잘 가, 안녕.
저 보내봐 안녕.
졸로 가, 졸로 가, 졸로 가. 운다, 운다.
걷자. 시작. 가. 하나, 옳지. 둘, 셋, 아, 넷, 다섯, 여섯. 어이구, 잘 걷는다. 이모 이거 봐요.
아유, 태윤이 걸음 거 잘하네. 태윤아, 흔들, 흔들, 흔들 해줘.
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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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쫄보.
내 집 강아지 따로 팔면서.
루탄이 영화 반도 안 되는데 왜 무서워해?
어제도 제주도에서 루탄이 데려갔는데 루탄이랑 똑같이 생긴 두부라고 있거든?
응. 응, 응.
걔가 루탄인 줄 알았나 봐. 뒤로 가더니 때리는 거야.
응.
걔 아니야, 여기 있어 하면서.
형아들한테 아이 예뻐 하고 갈까? 아이 예뻐 해볼까? 팔공이 아이 예뻐 해볼까? 응. 응, 이모 지켜줄게. 그렇지. 아이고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하는 거야. 어, 미니도 아이 예뻐. 와, 하지 마. 세윤아, 이제 한 편만 더 보고 세윤이 낮잠 자고 와서 또 놀자. 어, 세윤이도 낮잠 자고 와야지 이모들이랑 더 신나게 놀지. 알겠지, 세윤아? 이모, 세윤이 낮잠 자고 나올 동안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지? 이모랑 약속? 한 편만 더 보고 세윤이 낮잠 자는 거야. 응?
태윤이 나 좀 살까?
뭐 볼까, 세윤아?
뽀뽀 살까?
그거? 세윤이 빠빠해. 아빠 좀 따봐.
나 일어나서 이거 보여주세요.
어, 알겠어. 세윤이 일어나고 오면 이모도 여기서 기다리고 다 보고 오면은 이모 저 보여줄게 또. 세윤이 잘 잘 수 있어?
아빠 잘 자.
좀 이따 봐요 해.
이따 만나.
<laughs> 엄마한테 누워서 자, 너도. 지, 지가 졌네. 응. 야, 강아지들 좀 나와봐라. 강아지들 좀 나와봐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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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왜 안 자는데? 그제 왜 안 자는데?
응? 나와봐, 재율이 좀 하게.
그제 왜 안 자는데?
왜 안 자는데? 응? 응?
<laughs> 다시 시작해요. 시작해요.
어? 음?
이모들이랑 신났어요.
시작해요.
음. 아, 너무 귀엽다.
재율아 노래 불러줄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재율이 곰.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아빠 곰은 근육맨, 엄마 곰은 말랑깽이, <laughs> 재율이 곰은 토실.
엄마 곰은 날씬걸. 재율이 곰은 슈퍼베이비. <laughs> 으쓱 으쓱 잘한다.
으쓱으쓱 잘한다. 너무 귀엽게 찍혔다. 이모도 태워줄까? 이모 이발이요. 안 된대요. 아, 표정. 이리 와. 이모 이발이요. 이발이요. 이리 와. 먼저 갈까? 이리 와. 갈까? 아 귀여워. 니 물론 이제 찍어줄게. 니도 이 자세 싫어하나? 잘 가려고. 잘 가려고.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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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덥다.
다 빼주고.
반팔 없나? 아, 이 엄마 진짜. 지금 이십육 도다, 야, 여기.
새끼 보자, 새끼 보자.
뭐야, 새끼 새끼 봐라. 재율이 엄마 안 보이는데. 니 이모 물은 맛있니? 맨날 이모 물고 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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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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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랑 말랑. 내려갈 거야? 도제일. That's so cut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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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ope.
옳지. 아이 이만큼 먹는 거 아니야, 그치?